옛날 아주 먼 옛날 어느 마을에 재산이 아주 많은 부자 영감 부부가 살고 있었습니다. 그 부부는 돈이 많았지만 워낙 구두쇠로 살아 주변 사람들에게 점점 인심을 잃고 있었지요. 사람들은 모이기만 하면 늘 구두쇠 영감 부부의 흉을 봤습니다. 남에게 밥은 고사하고 감기조차도 주기 싫어하는 아주 지독한 구두쇠라며 헐뜯었지요. 구두쇠 부부의 집에는 부엌일을 하는 젊은 처자가 하나 있었습니다. 그 처자는 얼굴이 못생겨서 비록 혼처는 없었지만 마음씨가 비단결 같고 일을 아주 성실하게 잘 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마을 사람들은 어떻게든 그 처자를 도와주려고 애를 썼지요. 그러던 어느 날 저녁 무렵이 다 되었는데 남루한 옷차림을 한 노파가 구두쇠 영감 집에 찾아왔습니다. 아이쿠, 어르신, 며칠째 밥을 먹지 못해 너무 허기가 집니다. 찬밥이라도 좋으니 제발 밥 한 덩이만 내어주십시오. 라며 구걸을 했습니다. 그러자 구두쇠 영감은 고래고래 소리를 지르며 화를 냈고 그 노파를 내쫓으려 했습니다. 그때 부엌에서 밥을 먹고 있던 처자가 나왔습니다. 주인님, 그만 노여움을 푸시고 들어가세요. 제가 잘 말씀드려서 집으로 돌아가시게 하겠습니다. 절대로 밥알 하나라도 주면 안 된다. 그냥 내보내고 문을 닫아 걸거라. 그렇게 구두쇠 영감은 매정하게 소리치고 방으로 들어가 버렸습니다. 그러나 마음씨 착한 처자는 구두쇠 영감의 말을 따를 수가 없었지요. 얼른 부엌으로 들어가더니 자기가 먹던 밥을 가져다가 노파에게 건넸습니다. 노파는 처자가 내민 밥을 받아들고는 눈물을 흘리며 말했습니다. 이렇게 고마울 수가. 처자는 분명히 복을 받을 거야. 처자가 먹기에도 부족한 밥을 나에게 이렇게 나누어 주다니. 나는 지금 진수성찬을 받은 것보다 더 감격스럽구먼.
내게 은혜를 베풀었으니 나도 처자에게 보답을 해야겠네. 며칠 뒤 아가씨는 산속으로 들어갈 일이 생길 거야. 그 산속에는 작은 옹달샘이 하나 있는데 꼭 그 물로 세수를 하도록 해요. 그럼 반드시 좋은 일이 생길 테니까 내 말을 꼭 잊지 말게나. 그렇게 며칠이 지났고 정말 노파의 말대로 처자가 산속에 들어갈 일이 생겼습니다. 구두쇠 부부가 산에서 나무를 캐오라고 한 것이었지요. 처자는 산에서 나무를 캐다가 문득 노파가 해준 말이 생각나 옹달샘을 찾아보았습니다. 정말 신기하게도 노파의 말처럼 옹달샘이 있는 것이었어요. 처자는 노파가 시킨 대로 옹달샘 물로 세수를 했습니다. 산속에 차가운 물로 세수를 하니 마음까지 상쾌해지는 것 같았지요. 그렇게 처자는 나무를 다 캔 뒤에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나물 캐느라 산을 헤집고 다녔더니 처자는 너무 피곤해 이내 골아떨어졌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 날이 되자 처자의 몸에 깜짝 놀랄 만한 일이 일어났습니다. 못생겼던 처자의 얼굴이 몰라보게 아름다워진 것이었지요. 그런데 그것으로 끝난 게 아니었습니다. 날이 가면 갈수록 처자의 얼굴과 몸매는 더욱더 아름다워지는 것이었습니다. 하루가 다르게 아름다워지는 처자를 사람들은 의아한 눈으로 바라보았습니다. 어찌 처자의 얼굴이 날이 갈수록 아름다워지는 것이지? 몸매는 또 어떻고? 사람들 몰래 예뻐지는 약을 먹는 건가? 아니면 원래 선례였던 건가? 정말 신기하네 그려. 처자가 아리따워지자 예전에는 관심조차 없었던 총각들이 너도 나도 청혼을 해오기 시작했지요. 그렇게 하루아침에 마을에서 인기 있는 존재가 되어버린 처자를 시기하는 사람이 딱 두 사람 있었습니다. 바로 구두쇠 영감 부부였지요. 가만히 지켜보니 부잣집 총각들도 처자의 아름다움에 반해 청혼을 해오자 구두쇠 부부는 처자를 양딸로 삼기로 했습니다. 마음씨 착한 처자는 부부의 양딸이 된 후에도 여전히 성실하게 양부모를 모셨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이었습니다. 구두쇠 영감이 처자를 불러 물어보았지요. 얘야, 아버지가 하나만 물어보자. 솔직히 답해다오. 네가 예전에 비해 몰라보게 예뻐졌는데 그 비결이 무엇인지 가르쳐줄 수 있겠니? 처자는 양아버지의 물음에 서슴없이 대답했습니다. 아버지, 지난번 구걸을 하러 왔던 노파를 기억하시지요? 노파가 너무 가엾어 그만 아버지의 명을 어기고 제 밥을 나누어 드렸답니다. 노파가 은혜를 갚겠다며 산속에 있는 옹달샘물로 세수를 하면 좋은 일이 생길 거라고 알려주었어요. 그렇게 구두쇠 영감 부부는 처자의 말을 듣고 곧바로 산속으로 갔습니다. 정말 처자의 말대로 옹달샘이 있었고 신이 난 영감 부부는 옹달샘물로 세수를 했습니다. 이제 이 물로 세수를 했으니 천하의 미남 미인이 되겠구먼. 그렇게 잔뜩 기대에 부풀어 있는데 세수를 마치자마자 갑자기 얼굴에 부스럼이 나면서 벌겋게 달아오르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얼굴뿐 아니라 전신으로 퍼지는 가려움증을 견디지 못하고 두 사람은 손톱으로 온몸을 마구 긁어대기 시작했습니다. 얼마나 심하게 긁어댔던지 손톱에 핏물이 배어들 정도였지요. 그런데 이게 웬일입니까? 구두쇠 영감 부부의 온몸에 털이 조금씩 생기기 시작하더니 얼굴도 미남 미녀는커녕 원숭이의 모습으로 바뀌어가는 것이었습니다. 아이고, 이를 어쩌면 좋아. 그 앙큼한 계집애한테 우리가 속았구나. 내 인연을 가만 두나 봐라. 부부는 이를 갈며 집을 향해 달려갔습니다. 그렇게 달려가는 중에도 부부의 모습은 점점 더 원숭이를 닮아가고 있었지요. 한편 집에서 양부모를 기다리고 있던 처자는 그들을 맞으려고 대문 밖에서 서성이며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때 지난번에 보았던 노파가 허둥지둥 달려오며 말했습니다.
처자, 지금 양부모 내외가 죄를 받아 원숭이의 모습으로 변했는데 그 앙갚음을 하려고 처자를 죽이러 달려오고 있다네. 어서 내가 시키는 대로 하게나. 노파는 숯불을 가지고 와 마당에 모닥불을 피우라고 처자에게 시켰습니다. 잠시 후 정말 노파의 말대로 구두쇠 영감 부부가 원숭이의 모습을 하고는 씩씩대며 달려오고 있었지요. 그때 갑자기 대문이 열리며 부부가 안으로 뛰어들어왔습니다. 처자는 놀라서 뒤로 물러섰지요. 바로 그 순간 부부는 달려오는 탄력을 제어하지 못한 채 그만 활활 타오르고 있는 모닥불을 깔고 앉으며 엉덩방아를 찧고 말았습니다. 그렇게 두 사람의 엉덩이는 털이 모두 타고 살도 벌겋게 익어버렸지요. 너무 놀란 부부는 다시 산속으로 들어가 옹달샘의 물로 엉덩이를 식혔습니다. 견디기 힘든 엉덩이의 뜨거움은 가셨지만 몇 년의 세월이 지나도록 원숭이로 변한 두 사람은 좀처럼 자기 모습으로 돌아오지 않았고 불에 대어 벌겋게 된 엉덩이에서도 새살은 돋아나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두 사람은 자신들의 모습이 너무나도 흉해 다시는 세상으로 나오지 못하고 산속에 숨어 살았다고 합니다.